안녕하세요. 뉴웨이 멤버 여러분. 벌써 동영상 강의를 한 지가 이틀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일주일이 다 돼가는 상황에서 또 원장쌤도 여러분 많이 보고 싶습니다. 망아지 원, 투, 또 심땡땡, 불땡 등등등등등 거론할 수 없지만 많은 우리 회원 여러분의 이름을 다 이름을 거론할 수 없지만 또 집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리라고 봅니다. 오늘은 원장선생님과 함께 저번 전치사 구에 이어서 분사 구문이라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 여러분 굉장히 분사 구문은 중요한 어, 파트입니다. 특히 중삼이나 고등부 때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고급 영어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부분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수업 잘 듣고 반드시 복습함으로 자격증 만드는 뉴웨이 멤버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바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분사구문을 보게 되면, 자, 분사구문이 위에 있습니다. Having a fever, she couldn't go on a picnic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분사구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래 부분에 이 문장을 이해를 해야 돼요. 아래 부분에서 이제 위, 위에 부분에 분사구문으로 가는 과정 오늘 수업하면서 분사구문의 기본 개념들을 설명할 테니까 천천히 잘 들어보세요. 먼저 아래 보면은 because she had a fever, she couldn't go on a picnic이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 문장이 이 콤마를 중심으로 자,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앞에 접속사가 있는 이 부분, 이 문장, 이 파트를, 이 부분을 우리가 부사절이라고 하고요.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접속사가 없는 이 부분을 우리는 주절이에요. 주절. 이렇게 분사 구문이 나오기, 나오기 위해서는 접속사가 있는 부사절과 없는 주절, 이 두 개로 문장이 나누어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은 뭐냐면 분사 구문에서 주절은 절대 변화가 없어요. 주절은 기준이야, 기준. 기준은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앞에 있는 이 부사절을 분사를 이용해서 이제 분사구문을 바꾸는 거죠. 이해했습니까? 핵심 일 단계는 먼저 이렇게 접속사가 있는 부분을 뭐로? 부사절. 부사절. 접속사가 없는 이 부분을 주절이라고 먼저 개념을 잡는 게 일 단계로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댈 부분은 주절이 아니라 이 접속사에 있는 부사절을 이용해서 분사구문을 바꿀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보겠습니다. 일 단계로는 일 단계. 자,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자, 일 단계는 뭐냐? 일 단계는 여기 보이는 접속사를 먼저는 접속사를 없앤다 가 일 순위, 일 순위. 자, 그런데 실제로 여러분이 영어 원서를 보거나 어, 하면은 생각보다 분사구문에 접속사가 쓰여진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이것을 왜 그러냐 그러면 접속사를 없애면 명확한 의미 전달이 안 돼요. 따라서 원칙적으로는 접속사를 쓰는 게 원칙이에요. 왜냐하면 접속사가 없으면 이 문장을 다 읽을 때까지는 의미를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수업하는 것은 어, 한국에서 학교 grammar에서 알아야 될 부분들을 설명하는 것이고, 원칙적으로는 의미의 명확한 전달을 위해서는 접속사를 놔둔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접속사 없앴습니다. 일 단계 없앴어요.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부사절입니다. 부사절. 주절은 변화가 없다 했습니다. 두 번째는 자, 주어를 없앤다. 자, 어떤 조건을 쓰는가 봅시다. 자, 주어를 없애는데 항상 제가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분사 구문으로 만드는 부사절에서 기준은 주절을 했어요. 그래서 부사절의 주어를 없애기 위해서는 주절의 주어에 가봐야 돼요. 그쵸? 기준에 따라서 부사절의 주어 she를 주절의 주어 she와 비교하면 같죠? 같으면 생략하는 거예요. 다르면 생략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 같기 때문에 생략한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자, 주어를 없애는데 주절의 주어와 비교해서 비교해서 자, 같으면 생략, 같지 않으면 생략하지 않습니다. 되겠죠? 요게 키포인트예요. 자, 부사절에서 주어를 없애는 방법. 주절의 주어와 비교해서 같으면 생략, 같지 않으면 생략하지 않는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자, 동사를, 동사를 처리해야 되는데요. 자, 동사를 어떻게 처리하냐 되면 역시 마찬가지 동사를 어, 변형시키는데요. 동사를 변형시키는데, 자, 보겠습니다. 동사를 변형시키는데 역시 마찬가지 동사를 주절의 동사를 비교하는데 동사 같을 수는 없잖아요. 따라서 시제를 비교해요. 자, 시제. 자, 주절에, 이게 중요합니다. 주절의 동사와 시제를 비교, 시제를 비교. 자, 시제를 비교합니다. 자, 시제를 비교하는데, 자, 시제가 같으면, 같으면 이 동사 원형에 ing를 붙여요. 중요합니다. 자, 같으면은 동사 원형으로 변형해서 이 동사 원형에다가 자, ing를 추가해 줍니다. ing를 추가해 주고요. 자, 같지 않을 때는 어찌하냐 그러면 저 완료 분사 구문이라 해서 having 피피꼴로 바꿉니다. having 피피.
어디서 많이 봤죠? 자, 우리가 어, 동명사 할 때도 동명사도 단순 동명사는 동사 원형의 아이엔지였고요. 완료 동명사에는 having 피피꼴이었어요. 이와 같은 원리가 영어에서 계속 적용이 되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땠냐 그러면, 자, had를 부사절의 동사 had를 주절의 동사 couldn't go에 갔을 때, 자, 뭐예요? had도 과거. 그죠? 자, couldn't go도 뭡니까? 같은 과거. 따라서 된다. 같은 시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자, 보겠습니까? 어떻게? had의 원형 have에다가 ing 붙이는데 e를 빼고 ing 붙여야 되겠죠? having이 되는 겁니다. having. 되겠습니까? 그래서 having 나머지 거 그대로 쓰면 having a fever. 자, 하고요. 자, 네 번째 볼게요. 변시고 나면 네 번째, 자, 나머지는 부사절의 나머지 할게요. 자, 부사절의 나머지 부분은 어떻게? 자, 그대로 쓴다. 그대로 쓴다. 쓴다. 자, 그 다음, 자, 다섯 번째, 뭐랬습니까, 아까? 자, 주절은 변화 없다 그랬죠? 그대로 씁니다. 주절은 그대로. 주절은 그대로 쓴다. 자, 그렇게 돼서, 자, because 접속사야 없앴고요. 주어, 주제주어 같아서 없앴고요. 동사, 시제 비교합니다. had 과거, couldn't go 과거. 같은 시제여서 had의 원형 have가 되고 have ing 붙여서 having a fever. 어, 봤죠? 어디? 여기 똑같아졌대요. 그죠? 그리고 주절은 그대로 쓴다. She couldn't go on a picnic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은 자, 봤을 때 열이 나서 열이 났기 때문에 그녀는 소풍을 갈 수 없었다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보세요. 어떻게? Because she could, she had a fever 라는 말보다는 having a fever가 훨씬 더 간단 명료하죠. 따라서 고급 영어일수록 이렇게 분사구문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확하게 정리를 잘하고 공부하시고요. 자, 요거는 지금 이 문장은 우리 어, 예문에 어, 문제에 나오는 문제가 아니라 어, 위에 나오는 핵심 문장이 아니라 아래 나오는 문장에서 쌤이 발췌했고요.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위에 문장을 설명을 할 테니까 요거부터 먼저 이렇게 원장 선생님처럼 이렇게 적어놓고 아랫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순차적으로 학습하면서 공부를 진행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자, 강의는 들었지만 강의로 끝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반드시 여러분 복습을 통해서 자기 걸로 만들지 않으면 자기 것이 안 되기 때문에 꼭 복습해야 돼요. 오늘 중으로 자기 전에 복습하고 원장 선생님께 인증샷 보내세요.